그리고 어쨌든 이런 거를 쭉 보면은 별로 대통령의 말씀에 믿음이 안 간다라는 거죠.
믿음이 안 가는 것도 그렇지만 그러면은 국정기조 전환을 얘기하면 감세 정책은 일단 중단하고 재정을 좀 더 튼튼히 하고 국민들이 지금 생활이 이렇게 힘드니까 지금 내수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으니까 그걸 살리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다 잘했대 잘했대 뭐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고 자기가 다 잘해와서 지금 이 정도 됐다고 하는데 잘해와서 지금 이 꼴이 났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지금 심각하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어떻게 왜 얘기 안 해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동아일보를 기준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동아일보 지면 보여주십시오. 이면. 동아일보 이면. 오늘 조금 늦네요. 예. 동아일보 이면 지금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 동아일보가 기사를 썼는데요. 동아일보 이면 채상병 특검과 관련되어 있는 기사는 상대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겨레신문 3면을 3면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한겨레신문 3면 보여주십시오. 자, 이종섭 출금 공수처 때리며 채상병 수사는 믿어보자. 이게 모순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이 대통령이 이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채상병 특검과 관련돼 가지고 크게 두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채상병 특검과 관련돼서는 공수처 수사를 믿어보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공수처 수사를 할 건데, 그렇죠.
경찰하고 공수처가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경찰 공수처 수사를 할 건데 그 결과를 놓고 만약에 수사가 미진하다고 하면 그러면 오히려 내가 특검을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치.
이랬는데
주장하겠다 얘기했죠.
평론가적으로 얘기하면 요거 있잖아요. 요 얘기는 이전에 언론들이 이게 뭔가 그 절충안을 얘기할 거야. 조건부 수용안을 던질 거야.
예.
이렇게 예상했던 거 있잖아요.
예.
요러저러한 특검법의 조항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치면, 예,
아, 그치, 그치. 조건부 수용론 얘기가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요런 걸 고치면 여야 합의를 할 수 있을 거고 여야 합의를 하면 내가 수용할게. 요렇지 않을까라고 예상했는데 여기도 못 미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아, 맞아, 맞아.
근데 어쨌든 요 얘기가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얘기는 이종섭 전 장관 왜 호주 대사로 임명했습니까? 그리고 출국 금지는 알았습니까? 라고 물어본 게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출국 금지는 내가 몰랐고요.
네.
그리고 이종섭은 호주 대사로 꼭 보내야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치.
왜냐하면 호주하고 방산 협력이나 이런 걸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방부 장관 출신이어서 보냈어야 되는데,
방산협력. 그리고 호주 대사가 이미 퇴임, 그러니까 그 정년퇴직을 한 정년퇴직 시점이 다 왔다.
그렇죠.
12월에, 작년 12월에 정년퇴직을 했다.
그렇죠.
그리고 아그레맨까지 그 다음에 우리가 받아놨다. 그러니까 3월에 내보내는 것은 시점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런데 공수처가 그 당시에 출국 금지를 했으면 소환 조사를 해야지 출국 금지를 걸어놓고 소환도 안 하고 두 번이나 연장하고 이런 거는 내가 수사도 여러 번 해봤지만 이런 건 이해할 수 없다.
응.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응.
근데 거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이 동아일보하고 한겨레 기사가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동아일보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 실제로 대통령의 출국 금지 사실을 몰랐을 개연성도 뭐 있긴 하다. 왜냐하면 법무부가 통보 안 했다고 하면 몰랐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공수처법상 대통령은 공수처 보고를 일절 받을 수 없는 만큼 윤 대통령이 이 전 장관의 출국 금지를 정말 몰랐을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다만이 있습니다. 다만이 중요해요. 법조계 일각에선 형사사법 전문가인 윤 대통령의 출국 금지를 예상하지 못했을 리 없고 정말 몰랐다면 더 큰 문제라는 반응 나온다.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해 출석 통보 등 실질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윤 대통령의 발언과 달리 공수처는 올 1월 중순 국방부와 해병대 사령부 등을 압수수색하며 강제수사에 착수한 상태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검찰 출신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수사기관은 압수수색 전후로 피의자를 출국금지하는 경우가 많다. 수사 경험이 많은 윤 대통령이 이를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정말 몰랐더라도 출국금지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대사로 임명한 것은 명백한 문제다. 그러니까는 대통령 설명대로 해도 문제다라는 거고요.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잘라야 돼.
그렇죠. 이게 다 문제고 한겨레 기사는 뭐냐면 어떤 내용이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음.
수사 담당자들이 열심히 수사를 하니까 특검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수사를 지켜보자라고 대통령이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믿어보자고 한 공수처에 대한 불신을 내비쳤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laughs>
그러니까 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금지 상태였는데 주 호주 대사로 임명한 배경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소환하지 않은 사람을 출국금지 거는 경우가 잘 없고 출국금지를 걸면 반드시 불러야 된다. 출국금지를 한 달씩 걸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두 번 연장하면서 소환하지도 않았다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 공수처에 대한 불신을 내비친 거여서 모순된다라는 게 한겨레의 지적이고요.
그러니까 1월에 이미 강제수사에 들어가가지고 압수수색까지 한 상황이기 때문에 출국금지 그러면은 하는 게 너무 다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윤 대통령은 수사도 안 하면서 출국금지를 두 차례나 연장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 그것도 사실관계 맞지 않는 거지. 아니 어쩜 이거 무식한 거야 아니면 알고도 이러는 거야.
그렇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이종섭 호주 대사 얘기도 나오잖아요.
호주 대사 임기에 대한 팩트도 체크도 해봐야 돼요. 여기에.
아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기존 주 호주 대사가 지난해 11월 말 정년 퇴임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전 장관을 호주 대사로 지명해서 외교부의 검증과 세평 절차를 진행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외교부 관계자들이 이야기를 종합하면 외무공무원법상 재외공관장은 정년이 지나도 64살까지 근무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호주 대사를 비롯한 재외공관장은 정년 초과 여부와 관계없이 2, 3년의 임기를 보장받는 게 일반적인데 이 전 장관 임명으로 전임 김완중 전 호주 대사는 이례적으로 부임 1년 2개월 만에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다고 합니다. 이건 교체한 거지.
그렇죠.
교체한 거지.
임기가 만료돼서 내가 인사 필요성이 있어서 이종섭 장관을 보냈습니다가 아니죠.
이종섭 장관을 보내야 돼서 <laughs> 원래 있던 호주 대사를 뺐다가 되는 거죠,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보통 2, 3년이면은 더 총선 이후까지도 충분히 호주 대사를 그대로 유임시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종섭을 내보내려고 시도했다고 보는 게 더 사실에 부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준비가 안 된 기사지만 하나만 또 말씀드리면 이렇게 네, 윤석열 대통령이 각각의 특검과 수사에 대해서 이런 논리를 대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한국일보가 다 사안별 법리적 포석이 있다고 분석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없어. 짧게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일단 명품 가방 의혹에 대해서는 검찰이 집중 수사 중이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해서는 전임 정부가 수사해서 특검의 이유가 없다. 채상병 수사에 대해서는 진행 중인 수사를 지켜보는 게 먼저다. 이게 윤 대통령의 주장인데 이게 법률가 입장에서의 법리적 포석이다.
네.
명품 가방 의혹에 대해서는 앞서 처벌이 어렵다라는 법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를 맡기고 그냥 두려는 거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 수사는 어렵다라는 결론을 검찰이 내는 쪽으로 가는 거다. 요거는 그걸 지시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한국을 분석하고 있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히려 특검을 하면 불리하기 때문에 특검 명분에 대해서 전 정권에서 수사했습니다라면서 명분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거다.
음. 음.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